오늘은 닛산 알티마를 고향 일산에 위탁 판매에 맡겨주신 차주님을 만나러 보러 왔습니다. 닛산 알티마, 사실 닛산이 지금 철수를 했죠. 예, 국내에서는 이제 철수했습니다. 그렇지만 보증, 추후에 서비스 이런 것들은 몇 년 이상 하기로 약속을 하고 갔고, 이 차를 운행을 만약에 다음 차주님께서 중고로 구매를 하셔도 운행하시거나 정비 보시는 데는 지장이 없다는 거를 미리 알려드리고요. 알티마는 어떤 차이냐 일단 말씀드리면은, 아, 정말 비운의 차 아닌가. 이게 되게 좋은 차예요. 닛산 알티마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관심 없으신 분들은 모르시잖아요. 그냥 이거 일본 차 아니야? 일본 차 중에서 좀 저렴한 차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아닙니다. 닛산은 도요타, 혼다와 더불어서 정말 이 자동차를 잘 만드는 회사인데 좀 경영상의 문제로 인해서 어, <laughs> 조금 문제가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고요. 국내에선 철수했습니다. 그렇지만 일본에서는 아직 활발하게, 그리고 또 다른 나라에서도 활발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이 차량은 승차감 좋고요. 그리고 중형차답게 실내 공간 좋고요. 디자인 예쁘고요. 안전하고 튼튼하고 이런 장점들이 있는 차입니다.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디자인, 뭐 그렇다고 너무 예쁘지도 않은 딱 그냥 중간 적당한 무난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조금 호불호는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얘는 굉장히 일본차스럽게 이렇게 조금 앞에가 화려하고, 요즘 국산차들은 안 그러거든요. 근데 이때 당시 일본차들은 혼다도 그렇고 도요타도 그렇고 이렇게 화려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런 부분들 적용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들이 어떤 분들은 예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좀 과하다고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공격적인 라인 보이시죠? 이렇게 위로 싹 올라가는, 어느 차에서도 이런 모습을 좀 보기 힘들잖아요. 스포츠 쿠페처럼 이렇게 날렵하게 빠지면서 되게 길어 보입니다. 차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 그래서 어, 좀 커 보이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해하실까봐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장애인 어, 주차 구역이 있죠. 전용 구역이. 근데 여기는 아닙니다. 자, 여기는 그냥 이렇게 X가 쳐져 있는 임시주차 공간인 거 확인했고요. 예, 혹시 또 댓글 달릴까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차주님께서 여긴 세워도 된다고, 저희 아파트가 아니고 예, 본인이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대놓고 여기서 좀 찍어달라고 요청을 하신 겁니다. 사모님께서 여기 하단 부분을 이제 주차하시다가 연석에 이렇게 한번 쿵 하셔갖고 여기 흠집이 있고요. 휠 스크래치가 군데군데 좀 있습니다. 유리 깨진 건 없고요. 실내는 뭐 세차만 하면 되는 수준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범퍼에 여기 요거는 한 손톱 요 정도만큼 요거 흠 있, 있습니다. 지금 두 판 보이죠? 그 다음에 없고 뒤쪽에 범퍼, 네, 요쪽도 여기 까짐 있어갖고 요거는 좀 도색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경우에 따라서는 앞쪽이든 뒤쪽이든 도색 없이 그냥 붙일 정도만 해도 될 수 있겠지만 어, 그거는 저희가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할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패밀리 세단으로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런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국산차에 뭐 소나타나 그랜저 이런 차들도 실내 공간을 잘 뽑아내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 닛산 알티마가 실내 공간이 되게 잘 나온 차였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정말 뭐 독일 차들은 잽도 안 되게 넓습니다. 실내 공간 요 지금 트렁크인데 이 안에 길이도 그렇고 요 와이드도 그렇고 골프백이 한 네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만큼 이제 큰 트렁크 공간을 자랑합니다. 이 전동 파워 트렁크가 안 들어간 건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 볼게요. 어, 이게 지금 타시면서 지금 급하게 저희를 불러주셔갖고 짐이 좀 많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거 판매를 할 때는 세차 깨끗하게 해서 판매를 약속을 드릴 거고요. legroom 공간, 이게 지금 앞에 되게 널널하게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냥 이게 촬영하느라고. 근데도 legroom 공간이 굉장히 널널하고요. 헤드룸 아주 충분하고요. 와이드도 좋습니다. 국산차로 봤을 때는 그냥 소나타 느낌 정도로 보셔도 되는데 얘가 특징이 있는데 쿠션감이 굉장히 푹신푹신하거든요. 어, 요거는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도 있고요. 근데 뭐, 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죠. 오히려 보통 저희가 세차를 좀 부탁을 드려서 좀 깨끗하게 <laughs> 찍어야 되는데 이게 좀 시간이 서로 안 맞아 갖고, 어, 그치만 그냥 요, 요 상태 날것 그대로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저희 예스카 위탁 판매 서비스에서 지금 요즘 많은 문의가 오고 있는데 이런 차들 이렇게 그냥 날것 그대로 보여주는 경우도, 예, 가끔 있습니다. 십구 년형입니다. 십구 년에 단종이 돼서 십구 년식이 지금 닛산 알티마를 살 수 있는 마지막 연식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만 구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십 년에 등록을 했습니다. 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고요. 차선 이탈 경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옵션으로. 그리고 긴급 제동이 들어가 있다고 차주님께서 말씀을 하셨고, 지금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빠져 있는데 보스 사운드가 들어가 있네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아, 역시 아쉽게 통풍 시트는 빠졌는데 스티어링 휠 열선, 핸들 열선은 들어가 있네요. 네, 지금 닛산 알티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근데 여러분들께서 요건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게 지금 중고차 시세가 나와 있잖아요. 굉장히 저렴해요. 야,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 이 정도 중형차가 이게 말이 되냐? 어, 소나타보다 분명히 저렴할 거예요. 근데 뭘 아셔야 되냐면은 신차 때도 가격이 쌌습니다. 닛산이 철수를 하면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줬어요. 이거 알고 계신 분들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판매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손해를 많이 보진 않으실 겁니다. 이 차주분도 그렇고 산 금액에서 엄청 손해를 많이 보시는 건 아닐 거예요. 당시에 닛산이 철수를 하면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줬고, 어, 그래서 사신 분들이 꽤 많다고 들었습니다. 일단 알티마는 어떤 차냐면은 연비 이천오백 씨씨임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이천 씨씨급이랑 비슷하거나 좀 더 좋은, 연비가 좋은 차, 그리고 승차감이 되게, 되게 무난한 차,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잔고장이 별로 없는 차입니다. 제가 이 전세대 알티마를 저희 지인분에게 그때 한 십오만 킬로 탄 거 이천십삼 년식이었나? 이거를 한 삼 년 전에 팔았어요. 그 왜 기억하냐면 저랑 친하신 분이었거든요. 좀 저렴한 차를 원하셨고 저렴하면서 가성비 좋은 차를 원하셨는데 제가 좀 조심스럽게 추천을 했어요. 왜냐면은 잔고장이 없는 건 알고 있지만 어쨌든 고장이 나면 수입차이기 때문에 국산차보다는 수입비가 비싸잖아요. 일본차는 많이는 안 비싸요. 뭐 현대기아랑 큰 차이 안 나긴 하지만 어쨌든 조금 더 비싼, 그리고 좀 까다롭잖아요. 뭐 동네 블루핸즈나 오토큐를 갈 수가 없는 거, 좀 발품을 팔아야 된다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분이 지금 굉장히 만족을 하시면서 타시고 있고, 제가 이제 가끔 불안해서 차 괜찮냐고 고장 안 났냐고 물어봤을 때 아주 만족스러운 답변을 하고 계시거든요. 너무 좋다. 최근에 뭐 교환했는데 그렇게 많이 비용도 안 들었다. 그래서 알티마는 잔고장 없고 되게 무난한 차라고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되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타고 계시는 차입니다. 네, 지금 차주님께 간단하게 여쭤보겠습니다. 이 차량을 신차로 구매하셨잖아요.
네, 신차요.
어, 지금 타시면서 혹시 사고 있으셨나요? 제가 볼 때는 없는 것 같긴 한데 한 번도 없으셨고, 그냥 살짝 스크래치는 좀 있는데 뭐, 예, 뭐 이렇게 접촉사고나 이런 건 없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한 번도 없었어요. 네. 쪼끔. 네, 없어요.
주로 이건 어떤 목적으로 운행을 하셨어요?
그냥 아이들 어린이집 픽업, 마트, 동네 마트 그거 말고는 뭐 딱히 나간 적은 없어요.
네. 아, 통학용으로만.
네, 통학용으로만.
아, 그래서 주행거리 짧네요.
네, 맞아요.
장거리를 이걸로 가신 적 없으세요?
없어요. 여행 갈 때는 항상 가족끼리 큰 차를 타고 가니까 이거는 그냥 동네만 다니고 마트만 다니고.
네. 아, 그럼 이거는 주로 사모님께서만 타셨던 차량.
네, 저 혼자 탔어요, 거의.
네, 그리고 사장님이랑 온가족 탔을 때는 사장님 차를 타셨고, 아, 그래서 차 상태가 키로수도 짧고 관리 상태 좋고, 뭐 엔진오일이나 이런 것도 교환을 하셨나요?
네. 네. 다 닛산에서 교환.
네, 무상으로 받으셨죠?
네. 순정으로.
네, 혹시 차 타시면서 간단하게 이 차 좀 어떤 느낌 같은 거 있잖아요. 차가 어땠다.
음, 안전을 위한 장치가 너무 잘 돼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너무 잘 되고 그 차 간격이 갑자기 좁아지면 혼자 서기도 하고.
네, 네, 네. 아, 그 긴급제동. 네네네.
네, 그거 너무 잘 돼 있고 마트 갔을 때 문 한쪽만 열리는 거, 운전석만 열리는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거 너무 좋고 애플 카 플레이 연결 잘 되고 안전을 위해서 너무 잘 좋은 차라서 너무 만족하고 탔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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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연비라든지 뭐 차 나가고 이런 거는 신경 많이 안 쓰이실 정도였죠?
네, 맞아요.
네.
저는 그냥 한 달에 한 번 만땅 채우고 신경 안 쓰고 그냥 계속 탔죠.
편안했다. 네. 네네네네. 아, 운전하시면 차가 큰 느낌은 안 났어요?
아니요, 전혀.
괜찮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스카 찾아가는 위탁 서비스로 오늘 고양 일산의 닛산 알티마를 위탁 판매 광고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완전 무사고 확인을 했고요. 일 인 신조, 가격은 댓글로 달아놓겠습니다. 차에 흠집은 조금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세차를 안 해서 좀 지저분한 거는 좀 있습니다. 그래갖고 차를 외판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할지 차주님과 의논을 해서 최종적으로 그거는 저희가 전화 주신 분들께 상담을 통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흠집은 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어, 그 외에 사고 안 났고 비흡연에 그리고 깔끔하게 그냥 아이들 통학용으로 태웠던 어, 그런 차라는 거를 강조드리고요. 지금 무엇보다도 차량 성능 대비 뭐 여러 가지 사정상 가격이 굉장히 좋다는 거 그거 확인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는 일산에서 볼 수 있고요. 위탁 판매이니만큼 좀 제가 차주분과 얘기를 잘해서 가격도 좀 좋은 조건으로 판매를 좀 해달라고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 판매 어려운 차 있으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제가 가서 팔아드리겠습니다. 좋은 중고차 갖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중고차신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중신.